그래서 mm -hmm. 어, 전화로 <laughs> 반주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영재 씨 맞아요. 네. 파이팅 한번 네. 해주세요. 오케이. Okay. 반주 주세요. Let's get it. <laughs> 저 이거 M Y 거의 안 들리는데요? 와 이거 도안 아, 들리세요? <laughs> 콘서트 생각나네. 잠깐만 요 잠깐 다 조용해봐요. <laughs> 야 이거 너무한데? 아직 느기지가안잖아 괜찮은데? 눈을 네가 옆에 없는데그작은는나 <laughs> 머리. 는나나는 <laughs> <laughs> 벽이겨있 빨라? 빨라요. 네 아, 음. 여러분! 다시 찾아도 돼. 나 여기, 그대로, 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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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생각에 아, 까지가야 <laughs> 여기까지 여기까지 겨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